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가데스바네아를 출발해서 모압 땅에 이르는 과정 중에 특별히 바산왕 옥과 전쟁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삼십팔 년 동안 긴 시간을 회정하면서 하나님은 이들을 지금도 훈련하고 계신 거죠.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일 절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는지라. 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은즉 내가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삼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붙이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사 절입니다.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라. 오 절 그 모든 성읍에 높은 성벽이 둘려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그레못 광야를 지날 때에 헤스본 왕 시혼을 이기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번에도 역시 바산 지역을 통과하게 되는데 바산왕 옥과 그가 통치하는 나라들을 진멸토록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육 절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진멸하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진멸하였으나, 칠 절 오직 모든 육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팔 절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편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취하였으니, 구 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칭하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칭하였느니라. 십 절입니다. 우리의 취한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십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지금 오히려 암몬 자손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하면 그 장이 아홉 규빗이요 광이 네 규빗이니라. 바산왕 옥이 통치하는 나라는 매우 강하고 든든한 철통 같은 방어를 가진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이셨기 때문에 그 땅도 넉넉히 이기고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산왕 옥을 붙이시고 이기게 하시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이기게 하셨던 것처럼 또 바산왕 옥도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도우심으로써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신 것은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미리 보여주신 거죠. 우리는 이것을 가나안 정복의 전초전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보다 앞서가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전쟁도 우리 인생도 모두가 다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헤스본 왕 시혼을 이기게 하시더니 이번에는 바산왕 옥을 크게 이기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도 함께 하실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앞서가셨고 언제나 이기게 하셨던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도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이기게 하심을 바라고 믿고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